한의사가 알려주는 한방지식 원광대 광주 한방TV입니다. 원광대학교 광주한방병원이 보건복지부 한의약 혁신기술개발사업의 질환별 한의중점연구센터 과제에 뇌졸중 한의중점연구센터가 선정돼 7년간 33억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는다. 센터장인 이상관 한의학 교수는 연구를 성공적으로 수행해 뇌졸중 한의중점연구센터가 뇌졸중 관련 국내 한의 임상연구의 거점이 될 것이라고 기대한다고 밝혔다. 한편 원광대 광주한방병원은 뇌졸중 한의중점연구센터 선정 이전부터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한의 임상연구 인프라 구축 사업에 선정돼 임상연구 수행을 위한 임상시험센터를 구축하고 다양한 임상연구를 수행하면서 현재까지 총 수주 연구비 41억 9천만 원의 진료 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이번 연구과제 선정과 관련해 원진희 병원장은 향후에도 임상시험센터와 뇌졸중 한의중점연구센터는 진료 시스템과 밀접한 협력을 통해 장기적으로 타 의료기관과 차별성을 확보해 지속적인 진료 외 수익을 창출함으로써 수익 증대와 더불어 경쟁력 확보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